어?
에?
어? 어?
어.
차 소리 난다. 어, 이것은 오빠 차다.
쏠 거야?
이쪽으로? 잠깐만.
오면 오면.
헤이.
오는디?
아니야, 아직. 저 저쪽에 멈췄다.
아파트에 있다, 아파트.
모텔 모텔 쪽?
오, 모텔이래.
아, 내렸다. 모텔 안에 들어갔어.
가자, 가자.
기기.
진짜가?
아, 상남자.
자, 얼른 가자.
가자 가자.
가자, 가자.
그냥 저 차 훔치고 우리가 튀면 안 되냐?
이 차 훔친단 뜻.
<laughs> 제가 소리 내지 마세요.
야, 탄 탄 탄 다음에 탄 소리 내줘. 다 탄 다음 째끼자. 바로 바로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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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박한구부터.
야, 율 빨리 와. 율 가자 가자 가자.
빨리 가. 어!
오, 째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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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.
박한구잖아.
광.
바이바이!